9월 13일 밤 11시 56분. 나 홀로 시작한 일이므로 나 홀로 끝내야만 한다. 이 실험의 대상은 결코 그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이 되어야 함을 깨달았다. 나도 모를 알 수 없는 내 안에서 일어날 모든 일들을 이제는 다 받아들여야 할 수밖에. 아름답구나 반짝거리며 내 심장처럼 붉기도 하지. 내 눈앞에서 변해가는 찬란한 빛깔, 영롱한 붉은 꽃 내 마음을 유혹해. 이 어둠 속에서 내게 빛을 던지네. 11시 58분 모두 끝났다. 난 공식에 따라 새로 조제한 약물을 정확히 5ml 주사했다. 팔이 뻐근하다. 숨이 차고 답답하다. 목구멍이 뜨겁다. 열기가 내 몸 안으로 빨려 들어오는 느낌이다. 내 혈관을 타고 퍼지는 듯한 어지럽다. 어지럽고 가벼운 이 느낌은 마약? <laughs> 뚜렷한 행동 변화는 없다. <laughs> 다 잘 될 거야. 기다려보자. 시간만이 증명할 테니. 세상은 하나님 맙소사. 도무지 답답해 숨이 막혀. 내 몸에서 나를 윽박질러 사납게 삼킬 듯이 파고든다.
갑자기 아무런 생각도 판단도 갑자기 숨통이 막혀와 죽일 듯 갑자기 내 몸에 무언가 차올라. 제기랄 염병할 뭐야 넌 도대체 너의 정체는.